여러분 땡긴 데다 engage 3 2 1.
그렇지.
오케이 오케이. 여러분 대기.
내렸어요.
오케이 오케이. 잡아줘. 디펜 준비, 디펜 준비. 여러분 spread. 우리 엉덩이 south west. 여러분 엉덩이 south west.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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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여러분 살짝 push, 살짝 와봐, 살짝 와봐. 여러분 west 엉덩이 west.
뒷방 맞을라.
여러분 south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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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가지마. 디펜들 제발 south로. 3파전일 때는 본대 있어. 그냥 defend 앞에 쏠리지 말고. 왜 앞에가 bedrock? 그리고 앞에 무조건 inside 쓰니까 bedrock은 east로.
이거 뭐야?
East 여러분 아리랑 온다. 대기. 아리랑 뒷라인이야. 바로 3 2 1. 여기 choke 제발. Nice. 여러분 대기.
뒤에 heal해줘.
Spread. 디펜 준비, 디펜 준비. 앞에 디펜, 앞에 디펜, 앞에 디펜. 여러분 north로 push, north로 push, east로 push.
하나 더 내려와요.
오케이. 여러분 하나 더 내려온다. Smile. East로 East로 east로.
우리 east로 가야 돼.
여러분 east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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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uth east로.
왜 이래,
여러분 한 턴 볼 거야 나. 3초 뒤에 2초 뒤에 south east 볼 준비. South east 바로 3 2 1. 여기 땡겨온 거 바로 봐줘 그냥.
저희 뒤에 저희 뒤에 와요.
나 있는데 봐줘. 오케이, south 오케이, south로 여러분.
스마일.
South로 여러분 regroup부터.
Overlord.
여러분.
Overlord.
오케이. 여러분 regroup해. 디펜 준비해. East 나 찾아. 이거 디펜 앞에 디펜, 앞에 디펜. 아, 나 죽었어.
이거 빨리 올라. East로 님들 오세요. 글로 가면 죽잖아. 일로 와. East로 와. East로 와. East로.